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보다 근거를 제시하는 채널 럭시TV 묘호입니다. 디자인 제도 07주 01강 평면도 그리기 원 기초편 1편입니다. Architectural Floor Plan Drawing Basic입니다. 그리고 2편에서는 다음 시간 평면도 그리기 원 구성 요소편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06주차에서는 건설 현장 도면 보는 법 기초평 배치도 그리는 법 2편을 여러분들과 함께 학습을 했고요. 오늘 우측에서 보이는 영상물은 금일 07주 1강 강의 영상물 요약편 평면도 그리기 기초편 1편 여러분들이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다음 장에서는 지난 06주차 01강 건설현장 도면 보는 법 기초 1편에서 퀴즈 문제 복습 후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을 보시죠. 지난주 06주차 01강 강의 내용 복습입니다. 여러분 건설현장 도면 보는 법 기초 1편 06주차 01강. 자, 퀴즈 OX 문제입니다. 첫 번째, 설계도서란 건축사가 작성한 건축 도면만을 이야기한다. 예, 설계도서란 건축 도면뿐만 아니고 구조계산서, 내역서, 산출수량서 등등 여러 가지를 전부 합쳐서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정답은 X. 두 번째, 도면 보는 법에서 column, 기둥, 가드, 보, 푸팅 기초, 루프, 옥상, 월, 벽을 말하는 것이다. 정답은 O. 세 번째, 건축 설계도에서는 배치도, 평면도, 단면도, 입면도, 상세도, 전개도 등이 표기되어 있는데 단면도의 개념은 평면도와 반대되는 것으로 건축물을 수직으로 잘라서 수평에서 바라본 것을 도면화시킨 것이다. 예, 맞는 것이죠. 평면도는 수평으로 잘라서 위에서 밑으로 내려다본 것을 우리가 평면도라고 얘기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본론 내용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먼저 유튜브 창민님이 제작한 쉽고 빠른 건축 이야기 3분짜리 영상물 콘크리트 슬래브에 대한 이해 영상을 시청하시고 다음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3분짜리 영상물 간단하게 보시겠습니다.
쉽고 빠른 건축 이야기 3분 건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슬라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슬라브에 대해서 알아보실 건데요. 바로 이 부분 콘크리트 바닥을 뜻하죠. 부호를 보면 GS1이라는 슬라브네요. 저번 시간에 잠깐 언급하긴 했었는데 보통 일반적인 보와 슬라브의 관계는 이렇습니다. Suspended slab라고 해서 보와 슬라브가 일체화되는 형태죠. 그리고 SOG 타입이 있는데요. 보와 슬라브가 서로 분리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Slab on grade의 약자로서 직역하면 땅 위에 슬라브 정도가 되겠네요. 일반적인 개념으로 보면 슬라브가 보에 지지되는 구조가 됩니다. 실제로 이런 형태가 되겠죠. 슬라브가 보에 지지되는 형태. 이 슬라브에 이제 하중들이 태워지겠죠. 이런 하중들이 이제 보로 전달되게 됩니다. 보로 전달된 하중은 그대로 기둥으로 전달되고요. 그 힘은 다시 기둥에서 기초로 전달되게 됩니다. 그리고 기초에서 땅으로 전달되죠. 그래서 지반에서는 이 하중들에 대한 반력이 생겨서 기초를 지지하게 됩니다. 건물에 발생되는 모든 하중은 결국은 기초로 취합되어 땅에 전달된다는 거죠. 이때 땅이 버티는 힘의 정도를 지내력이라고 합니다. 잡석 다짐과 버린 콘크리트 후에 기초 배근, 기둥 배근 올라가고 기초판 콘크리트 타설, 바닥 보호 배근과 슬라브 배근 들어가고 콘크리트 타설이 한 번에 들어가죠. 일반적인 슬라브는 이렇게 보와 일체화가 됩니다. SOG 타입은 이렇게 보와 독립적인 구조를 갖습니다. 보와 슬래브가 중간에 조인트로 끊어져 있죠. 그래서 바닥 하중이 보로 전달되지 않고 바로 땅으로 전달됩니다. 그렇다면 SOG 타입은 지내력이 일정 기준 이상으로 확보가 되어 있어야겠죠. 그리고 SOG 타입은 가장자리 부분을 보강해 주는데 지반에 바로 지지되다 보니 취약한 가장자리 부분을 보강해 주는 거죠. 이 부분을 헌치라고 합니다. 이렇게 슬라브 종류 두 가지를 살펴보셨고요. 슬라브 배근을 한번 보시면 구조 계산에 따라 뭐 달라지겠지만 이 정도로 표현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슬라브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디자인 제도 본론 내용이죠. 평면도 그리기 1 기초편 1편 내용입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물은 유튜브 김주일 교수님의 강의 영상으로 평면도 그리기 기초편에 대한 22분짜리 영상물을 제작해 주신 노고를 높이 거양하오며 제도 입문자들에게 좋은 정보를 제공하여 주신 점에 대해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김주일 교수님. 22분짜리 영상물 여러분 함께 청취하도록 하겠습니다.
뭐냐면은, 아이고 또 프린트가 잘렸네. 평면 계획이라는 것으로 넘어가는데, 평면도를 보면 여러분들이 이제 굉장히 또 익숙한 도면이라고 생각이 될 거예요. 우리가 살고 있는 집, 우리가 살고 있는 건물, 그거의 어떤 내부 레이아웃이 나오는 어떤 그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좀 많이 와닿고, 근데 다른 도면들보다 좀 선들이 또 굉장히 많이 나오고 치수가 굉장히 상세하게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좀 그리는데 상당히 많이 시간이 들고 까다로운 도면이기도 하다, 이런 얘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참 어쨌든 간에 이 수업이 전반기에 온라인으로 이렇게 되다 보니까 나름 이제 동영상을 보고 여러분들이 제가 하는 거를 각각 이제 따로 반복해서 볼 수 있기 때문에 해놓고 나니까 그런 부분이 또 원컨 원치 않건 굉장히 또 나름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스튜디오에서 제가 이렇게 작업하면 여러분 쭉 둘러서서 보면 되긴 되는데 24명 정도가 한꺼번에 둘러서서 이렇게 보기가 사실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돌아가면서 여러분들 하는 거 하나하나 이렇게 내가 보고 또 좀 고쳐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좀 소모적일 때가 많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랬으면 좋겠어요. 그냥 제가 시범을 보이는 거는 영상 강의로 이렇게 하고, 현장에서 여러분들이 실습하면서 이제 코칭을 받는 시스템, 그게 더 낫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어쨌든 팀 작업이 아니라 개인적인 연습에 의한 스튜디오이기 때문에 꼭 우리가 전체적으로 모일 필요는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 돌아오시는, 다만 이제 수업 시간이 있는 날, 그때는 좀 이렇게 너무 많이 몰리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 2시간 내에 도면을 바바박 그리고, 여러분 2시간 내에 이제 제가 이런 챌린지 시키거든요. 2시간 내에 평면도 하나 다 그려. 못 그리면은 감점 막 이러면은 진짜 엄청 열내면서 땀내면서 막 그린다고. 그러니까 그런 환경들이 지금 같아서는 이게 그다지 좋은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좀 분리시켜서 작업하려고 그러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좀 그렇게 이해하기 바라고. 자, 어쨌든 평면 계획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평면 계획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건축 구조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되죠. 나중에 단면도 하기 전에 어차피 우리가 구조에 대한 것들 얘기할 거고, 이전에도 그리고 건물 구조의 기본적인 유형들 우리가 얘기했었죠. 근데 대부분의 지금 우리가 보는 건물들은 RC 구조라는 거예요. RC 구조. RC라고 하면 Reinforced Concrete. 그러니까 강화한 콘크리트. 콘크리트 기둥이 이렇게 쭉 있어요. 근데 강화했다는 게 뭐야? 더 센 걸로 만들었다는 얘기인가? 딴 게 아니고 요 안에 보면 이렇게 철근이 지나가요. 철근이 이렇게. 철근이 지나가는데 이 철근 지나가는 것 자체가 그냥 대충 넣는 게 아니라 굉장히 세밀한 계산과 최대한의 어떤 경제력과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 감안해서 만든 것들이 RC 구조라는 거예요. 말하자면 철근을 통해서 강화한 콘크리트라는 거야. 왜 강화가 되느냐? 여러분, 콘크리트 같은 경우는요, 누르는 힘이 굉장히 강해.
그러니까 눌러가지고 이거 깨뜨린 거는 쉽지가 않아요. 그 위에서 뭐 아무리 사람이 날뛰고 한다고 하더라도 그것 때문에 건물이 무너진 적은 거의 없죠. 그만큼 강해. 그런데 얘는 취약점이 뭐냐면 땡기는 힘은 되게 약해요. 땡기면 뚝 끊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 근데 그거랑 정확히 물성이 반대되는 애들이 있어요. 그게 바로 철근이야. 철근은 이제 길다랗게 돼 있기 때문에 그거를 누르면 쉽게 훌렁 구부러져. 그런데 걔를 양쪽에서 당겨가지고 늘리려고 그러면 이거는 진짜 엄청난 힘이 들어가는 거야. 어떻게 됩니까? 누르는 힘은 콘크리트가 받고 당기는 힘은 철근이 이겨주면 거의 완전체가 되겠지. 거기다가 이게 또 무슨 조물주의 조화인지 얘네들이 열팽창 계수가 똑같아요. 열팽창 계수. 구조 시간이 아니고 지금 뭐 제도 시간이긴 하지만 뭐 별 얘기 다 한다. 열팽창 계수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모든 물질은 열을 가하면 어떻게 됩니까? 줄어듭니까? 늘어납니까? 당연히 늘어나죠. 그래서 여러 가지 물체를 갖다가 한꺼번에 엮어서 어떤 구조체를 만들면은 굉장히 큰 문제인 게 걔네들이 딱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어야 되는데 뭐 날씨가 뜨거워진다라든가 불이 난다라든가 그러면 어떻게 돼? 얘네들이 늘어나죠? 근데 늘어나는 비율이 다 달라. 그러면 얘네들 긴밀하게 딱 묶여 있는데 그 사이가 어떻게 됩니까? 균열이 벌어지고 늘어나는 놈, 안 늘어나는 놈 사이에 끊어지고 결국은 손상이 생기고 무너지겠죠. 근데 조물주가 어떻게 참 이거를 우리를 위해서 만들어 놓으셨는지 콘크리트하고 철근이 전혀 다른 물리적인 물체들인데도 불구하고 그것들의 열팽창 계수가 똑같더라는 거 아니니. 그래서 이 RC 구조라는 게 어떻겠습니까? 엄청나게 많이 발전을 했겠죠. 그래서 우리가 사는 건물의 대부분이 RC 구조다. 전체 또는 부분이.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이것이 또 뭐 CRC 구조니 뭐 복합 구조니 등등 있지만 크게 봐서는 이거하고 이제 ST 구조. 스틸이죠, 스틸. 그러니까 결국 철강이 들어가는 구조들. 그러니까 콘크리트가 아니라 철강을 기기묘묘하게 짜맞춰 가지고 얘가 이번에는 철강만 가지고 누르는 힘, 땡기는 힘, 흔들리는 힘 다 철강만 가지고 잡겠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겉을 갖다 유리로 그냥 싸버리기도 하고 해가지고 유리 타워, 글라스 월 이런 것들이 나오고 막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우리가 그림에서 주로 그리고자 하는 것은 이런 거거든요. 그런 거. 그래서 RC 구조가 되겠다. RC 구조. 그래서 RC 구조는 기본적으로 어떤 특징이 있냐면요. 얘를 기준으로 해서 어떤 도면이 나오는지 한번 여러분들에게 이론적으로 설명해 보겠어요. 얘네들은 기본적으로 모듈 구조가 되는 특징이 있어요. 모듈이 뭔지는 의미가 여러분들 뭐 그 개념은 생각나는데 정확히 우리나라 말로 뭘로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죠. 한 덩어리, 한 단위? 왜 그러냐면 얘네들은 자, 건물의 여러분 가장 본질적인 부분은 뭡니까? 건물의 구조체의 가장 본질적인 부분, 집의 가장 본질적인 부분. 뭐 여러분들 뭐지? 기둥, 바닥, 벽 할 텐데 사실은 지붕이에요, 지붕.
지붕이 건물의 본질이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일단 집이 있는 이유가 뭡니까? 비 안 맞으려고 그런 게 커요. 비 안 맞으려고. 그럼 위에 있어야 되잖아, 지붕이. 근데 지붕이 그냥 떠 있을 수는 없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기둥이 내려가는데 기둥을 그런데 뭐 100개를 박고 1000개를 박으면 더 단단하겠죠. 하지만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여러 가지 실험하다 보니까 사각형에 내 어귀에 이렇게 기둥을 박아 놓으면은 큰 문제 없이 잘 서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더란 얘기야. 그리고 거기다가 바닥을 슬랩을 이렇게 치는 거죠. 그리고 옆에 또 벽을 이렇게 칠 수도 있겠고요. 여기다 입구를 놓을 수도 있겠고요. 그러면서 이제 구조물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뭐냐면 결국 얼마나 큰 건물을 만들든 간에 RC 구조에서는 뭐예요? 결국 기둥 4개 사이에 공간 하나가 발생하더라는 거야. 자, 이런 공간. 뭡니까? 이게 1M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보다 기둥, 뭐랄까, 공간을 더 키우겠다? 그럼 어떻게 돼? 기둥 간격을 벌려, 벌려, 더 벌려. 그런데 너무 많이 벌리면 어떻게 돼? 문제가 생기죠. 기둥이 없이 지붕이 너무 많이 가면, 예를 들어 이렇게 생겼어. 건물이. 지붕이 이렇게 길어. 네, 기둥 여기 두 개 넣고, 여기 두 개 넣고, 여기 여기 두 개 넣었어, 그냥. 자, 요 사이는 내려앉은 힘을 누가 받아줄 거야, 여기. 굉장히 위험하겠지. 그러니까 아니라는 거야. 결국은 기둥 사이를 한도 없이 늘릴 수는 없고요. 보통 우리가 만들어 놓은 RC 구조는 굉장히 많이 발달하고 구조적으로 안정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기둥 사이의 간격이 보통 한 6에서 9m, 뭐 많은 경우에 12m까지도 최근에 가능하다고 해요. 대략 어쨌든 10m 전후를 기준으로 한 모듈이 짜이게 되더라는 거야. 자, 그럼 우리가 설계를 할 때 어떻게 설계를 하면 되겠습니까? RC 구조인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기둥 사이의 간격이 대략 한 작게는 6m, 더 작게 하는 건 상관없죠. 구조적으로 상관없는데 문제는 뭐냐면 기둥이 너무 촘촘하게 있으면 사람들이 비집고 들어갈 공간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보통 6m 이상은 다 둔다는 거예요. 그리고 특별한 경우가 없으면 한 9m, 10m를 넘지 않고, 물론 고강도의 소재를 쓰면 12m까지 가지만 굳이 그럴 필요는 없겠더라는 거야. 그러니까 홀이나 이렇게 좀 기둥 없는 큰 공간을 만들 필요가 있는 것이 아닌 이상 그럴 필요는 없겠더라는 거야. 그래서 대략 한 6m에서 9m 이내에서 기둥 4개를 놓게 된다는 거지. 그럼 자연스럽게 평면의 계획은 뭡니까? 기둥 4개로 이루어진 하나의 유닛이 발생하게 되죠. 그래서 그게 one module이 되는 거예요. One module. 그래서 공간을 늘리고 싶다. 그럼 기둥 간격을 갖다가 지나치게 늘릴 게 아니라 옆에 어떻게 돼요? 또 하나의 모듈을 우리가 만들어서 역시 확장하면 되죠.
사각형으로 늘리고 싶다 그러면 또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확장돼 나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특별히 구조가 복잡할 필요가 없는 건물 같은 경우에는 이런 단순한 모듈 구조로 해서 우리가 보통 설계를 하고, 그 다음에 공간 배치는 이 기둥을 피해서 하면 되겠죠. 그래서 기둥 사이 요거를 그냥 자연스럽게 하나의 방으로 한다라든가, 그리고 여기는 한 3분의 1을 쪼개서 복도를 만든다라든가, 그리고 여기 이제 들어가는 방 하나를 한다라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모듈 구조에서 시작해서 그 다음에 평면 계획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습할 건 뭐냐? 자, 처음부터 여기 있는 그림을 바로 그릴 게 아니라 항상 그 모듈 구조를 먼저 파악하고 모듈을 먼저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실내 레이아웃을 복도라든가 아니면 벽이라든가 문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그려나가기 시작하면 그게 훨씬 더 편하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그림들도 여러분들이 그런 순서를 따라서 할 수 있도록 조정을 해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면은 카피를 하라고 했더니만 두 가지 경우가 있어. 이렇게 이제 여기 보면 이제 그림을 그린 순서가 이렇게 쭉 나와 있지. 그리고 옆에 그걸 따라 해보라는 빈칸이 있지. 그래서 어떤 사람은 여기 칸만 딱 그려놓고 땡 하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카피하라고 했더니만 진짜 요거 그대로, 요거 그대로, 요거 그대로, 요거 그대로를 카피를 해. 아우, 그렇게 이해를 못하겠네. 이 종이를 나눠주는. 응? 당연히 이런 거야. 이걸 보고 이제 당연히 이제 여기다가도 연습해보고, 그 다음에 이런 과정을 해놓은 거를 갖다 다른 그림에 또 이렇게 여러분 연습을 여러분들이 해놔야죠. 여러분 지금 손에 익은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많이 연습을 해봐야 돼요. 근데 딸랑 이거, 이거, 이거 베껴놓고 그냥 다 했다. 그런 사람은 어차피 한 두어 달 지나면 뭐 쟤도 배웠는지 안 배웠는지 기억도 안 나. 캐드도 마찬가지지만. 그런 불가역적인 여러분 연습을 할 필요가 없어. 연습을 하려면 여러분 좀 충분히 해서 나한테 스킬이 생길 수 있도록 그 레벨을 넘어서야 된다는 거야. 자, 어쨌든 그래서 보면은 이게 1, 2, 3, 4단계로 돼 있는데 1단계는 좀 뭔가 잘렸다. 뭔가 잘랐어. 이게 온전한 그림이에요. 그럼 이게 뭘 그리려고 한지 알겠지? 자, 300대 1이니까, 아이고, 또 스케일을 또 어디다 놔뒀니, 이거. 300대 1이니까 이걸 300대 1로 가지고 한번 재보면은 얼마나 나오나 한번 스케일을 봅시다, 먼저. 300대 1을 재보니까 요게, 7.5. 그러니까 X방향으로 7.5m가 나오고요. 대략 6에서 9m 사이죠. 그 다음에 긴 쪽의 걸 한번 재보니까 이거는 9m가 나오네. 9m. 9m. 위에 거 짧은 것도 얼마지? 이것도 또 치수가 다른가?
요건 또 뭐 7m, 6.9m네, 6.9m. 그러니까 자, 요거 하나는 7.5 곱하기 6.9고요. 그리고 긴 거 하나는 7.5 곱하기 9가 되겠어. 그렇게 두 가지 형태의 모듈이 쓰이고 있죠. 그래서 보면 결국 요런 모듈 하나랑 요런 모듈 하나가 세 번씩 반복되는 그런 어떤 전체의 평면 건축 공간이 되고 있더란 얘기야. 물론 이 안에가 어떻게 계획되는지 지금 우리로서는 알 수 없어요. 예를 들어서 그냥 내가 한번 대충 그려보면은 뭐 별거 없어. 대충 살짝만 그려볼게요. 예를 들어서 이런 어떤 모듈이 주어졌다. 그럼 우리가 여기 평면을 어떻게 계획할 거냐? 일단 뭐 외벽은 닫고 봐야 되겠지? 벽을 열어놓고 시작할 수는 없을 거 아니야. 예를 들어서 그런데 여기다 이렇게 정문을 놓고 여러 가지 문을 놨어요. 이렇게 뭐 뉴턴홀에 있는 거 이런 것처럼. 그 다음에 가운데는 이렇게 복도를 놓고요. 복도. 자, 이게 복도야, 복도. 자, 어떻게 돼? 그러니까 여기는 당연히 들어가서 로비겠지, 로비. 자, 여기로 들어가. 로비야. 로비에서 복도로 가가지고 오른쪽으로 꺾어지냐, 왼쪽으로 꺾어지냐. 그리고 전면으로 가면 여기 어떻게 돼? 여기 계단실이 쭉 나와 있어요. 이렇게. 옆에 이제 엘리베이터 홀이 있어. 계단으로 걸어 올라가거나 엘리베이터로 가거나. 그럼 복도 끝으로 가서 양쪽에 뭐냐? 자, 강의실이 이렇게 또 열리겠지, 강의실이. 가지고 강의실 1, 2, 3, 4, 4개가 있는 그런 건물의 평면도가 나오죠? 자, 이런 식인 거야. 이런 내부 레이아웃은 그 다음에 그리는 거고요. 처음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됩니까? 기둥, 외벽으로 되어 있는 모듈 구조를 먼저 여러분들이 그려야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나오는 이 도면은 그런 모듈 구조를 따라 그려봐라. 그것을 그려가는 단계별 요령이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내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자, 수평은 그대로 요걸 여러분들이 연장하면 되고, 수직은 맨 처음 것만 선을 그은 다음에 스케일을 갖고 와서 7.5였죠. 7.5. 자, 7.5, 15, 뭐 22.5 이렇게 7.5 4개. 그래서 자, 가선 그려줍니다. 다 됐네, 다 됐어. 그러니까 요만큼이, 아, 3개짜리였는데 내가 4개로 생각해서 그렇구나. 자, 요만큼이 지금 우리가 그려야 될 대상인 거겠죠. 근데 여러분이 명심해야 될 거는 지금 요걸 확대해보면 어떻게 되죠? 요걸 확대해보면, 자, 기둥선이 제일 짙은 선, 무슨 선이겠어요? 단면선으로 그려지고 있어. 그 다음에 중심선. 중심선이 0.15짜리였죠. 그러니까 보조선 다음으로 나오는 것들이 중심선이었죠. 중심선. 그 중심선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어. 어디를? 기둥 중심을 이렇게 관통하고 있어.
자, 중심선이라는 건 그래서 어떻게 된다? 기둥의 중심을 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린 이 선은 뭐야? 결국 중심선이 돼야 되겠지? 그럼 기둥이 어떻게 분포한다? 좀 크게 그리면 기둥이 그거를 중심을 이루도록, 거기서 그 선의 교차점에서 중심을 이루도록 이렇게 그려야 된다는 거지. 아시겠어요? 자, 그런데 기둥은 그럼 스케일이 얼마냐? 기둥은 뭐 500일 때도 있고 큰 건물인 600일 때도 있고 또 작으면 450이기도 하고 그러는데 너무 작기 때문에 우리가 스케일을 정확하게 그리긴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대략 500이라고 생각하고 어느 정도는 이게 눈대중으로 그리는 거야. 자, 그래서 그 다음 할 일은 뭐냐? 일단은 우리가 필요한 구조체 부분만, 지금 내가 그린 건 가선이었으니까 중심선 정도로 해서 다시 한번 그려봅시다. 중심선 정도로 해서 조금 돌리면서 그리는 좀 더 강한 선이죠. 그림이 지저분해지고 있는데 설명을 위한 거니까 이해하도록 하세요. 자, 그렸다고 치고, 그 다음에 그래서 기둥의 외곽선을 내가 줄줄이 따라서 그릴 거예요. 기둥의 외곽선. 기둥의 외곽선이니까 이건 다시 가선이 되겠죠? 그건 너무 두꺼웠다. 자, 그리고 대략 눈대중으로 한 500, 기둥 두께가 500이니까 중심선을 중심으로 해서 양쪽으로 250씩 가면 되겠죠. 250씩. 그래서 자, 바깥으로 250, 이쪽으로 250, 250, 250. 좀 점점 찍자. 250, 그 다음에 여기도 250. 지금 기둥의 외곽선을 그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모기장처럼 촘촘한 이런 어떤 그물망 모양이 나오는데, 지금 우리가 뭘 하려고 그러는 거냐? 딴 게 아니고 모듈 6개죠. 지금 모듈 6개. 모듈 6개의 기둥의 위치를 잡기 위해서 우리가 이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건물도 기둥이 있어야지 출발할 수 있겠지만, 그림도 마찬가지로 모듈을 그릴 때는 기둥을 먼저 우리가 그려놓고 하는 것들이 훨씬 더 이제 그 구조를 파악하기에 좋습니다. 자, 그럼 만들어진 그 외곽선, 가선 내부를 갖다가 우리가 기둥을 하나씩 그려놓도록 합시다. 기둥 그릴 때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제일 두꺼운 선으로 그리는데, 자, 갔다가 긁으면서 다시 온다라고 그랬는데, 이 짧은 거리에선 그게 또 쉽지가 않아요. 좀 연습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그릴 때는 그리고 하나하나 따로 그릴 게 아니라 수평선 하나에 이렇게 연달아 전체 4개를 다 그려버리면 당연히 훨씬 더 작업이 효율적이겠죠. 갔다가 다시 오고. 짧은 거리이기 때문에 지금 역시 쉽지가 않네요. 짧은 거리 왔다 갔다 하려니까. 자, 기둥을 옆에 있는 그림보다 조금 크게 그리고 있어요. 알아보기 쉽게. 자, 이렇게 수평선만, 기둥의 외곽의 수평선, 단면선입니다. 제일 두꺼운 선 0.5mm짜리. 좀 그림이 삐딱해진 것 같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수직선, 기둥의 수직선을 가면 되겠죠? 갔다가 왔다가 갔다가 왔다가. 끄트머리가 겹치게 해야 됩니다. 살짝 살짝 겹치게 해야 돼. 끄트머리가.
자, 빨리 마무리 지어봅시다. 자, 기둥이 다 박혔죠, 이제. 그러니까 이렇게 모듈이 완성이 됐고, 이러니까 내가 그리는 평면이, 아, 요런 평면이구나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이제 벽을 치고. 자, 벽을 그릴 때는 그 다음 단계 하는 거겠지만, 일단은 선의 두께를 얘기하자면요. 일단은 기둥이 제일 구조체의 중요한 부분이겠지. 모듈의 경계를 정하는 놈이니까. 그래서 기둥의 제일 강력한 선, 단면선을 줘요. 단면선 갔다 왔다 하는 0.5mm짜리. 그 다음에 벽을 그릴 때 벽은 기둥하고 사실은 뭐 똑같은 단면의 입장이기 때문에 단면을 써도 되긴 돼요. 단면선 0.35짜리 단면선을 써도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면선하고 0.5mm짜리 단면선을 써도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면선을 여러분들이 똑같이 쓰면 뭔가 너무 답답해 보여. 그래서 보통은 벽선 같은 경우는 단면선보다 좀 하나를 떨어뜨려 가지고, 그럼 뭐가 되겠어요? 대략 치수선 정도가 되겠죠. 그 정도로 보통 쓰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야. 그래서 뒤에다가 이렇게 벽을 갖다가 우리 한번 쳐보면은, 예를 들어서, 자, 지금 내가 어떻게 돼요? 펜 돌리고 있죠? 돌리면서 제일 진하게 하고 있지? 무슨 선이야? 0.35짜리 치수선이 되겠지. 그 정도를 갖다가 이제 그려놓는 게 그림이 보기 좋더라는 거야. 일단은 벽을 조금 더 그려볼까? 돌리면서 제일 진하게, 돌리면서 제일 진하게. 벽 두께는 이거 스케일로 너무 정확하게 역시 맞출 필요가 없다. 벽 두께는 이제 계속 이제 벽 두께는 얇아지고 있는데요. 요새는 20cm 정도밖에 보통 안 한다고 보면 돼요. 웬만한 벽들이. 자, 이렇게 벽을 그려놨어요. 뭡니까? 결국, 자, 단면선이고 0.5, 그리고 벽선은 보통 요거는 뭐 치수선 정도로 해서 한 0.35 정도로 해서 그렸다. 이렇게 여러분 그리고 그 다음에 9-
대단히 많으셨습니다. 퀴즈방 입장 전 자체적으로 연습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퀴즈 입장 시간까지 잔여 시간은 제도판을 세팅시켜 지금까지의 학습한 내용을, 중요한 내용들을 다시 보시면서 자체적으로 실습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시기를 권장합니다. 제도는 기본적인 이론을 학습한 후 그 이론을 바탕으로 실습을 해야만 하는 교과목으로 연습, 연습, 연습을 하셔서 개인의 스킬을 길러 나가야 합니다.
권장합니다. 제도는 기본적인 이론을 학습한 후 그 이론을 바탕으로 실습을 해야만 하는 교과목으로 연습, 연습, 연습을 하셔서 개인의 스킬을 길러 나가야 합니다. 네, 여러분 대단히 수고가 많았고요. 07주차 01강 하이라이트 퀴즈방 OX 퀴즈 문제 여러분들과 함께 간략하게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평면도는 내부의 레이아웃을 배치하는 것으로 선과 치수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소요되고 까다로운 도면이다. 예, 정답은 5. 평면도의 특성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두 번째, 통상 기둥의 간격은 6m 이상이고 10m 전후 최대 12m를 기준으로 모듈이 짜여지는데 모듈 구조를 먼저 파악하여 그리고 실내의 레이아웃을 그려 나가는 것이 대단히 좋다. 이것도 역시 맞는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 기둥 단면선은 제일 진하게 그리는 것이 좋고 벽선은 기둥 단면선보다 한 단계 떨어뜨려 치수선으로 벽체를 그려 넣는 것이 보기에도 좋. 정답 5입니다. 예. 1번, 2번, 3번 전부 정답이 5이군요. 네, 그리고 기공지한 바와 같이 동영상에서도 출석 댓글 인사말과 강의 종료 댓글 퀴즈풀이 꼭 남기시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학번을 기록해 주셔야 체크를.
이상 매우 고생 많았습니다. 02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공술의 공수고 다 쓰면서 멋진 인생 살아가기 노교수TV 묘호입니다. 사랑, 건강, 행복 좋은 키워드를 여러분들에게 드립니다. 400년 전 비결서 3편 차기 황제는 누구? 바로 클릭하시죠. 엄청난 반향을 일으킨 영상물 총선구도 18세 이상 1억 주는 허경영 대 실망 주는 기성 정치인의 대결, 여러분 함께 보시죠. 이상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